어, 럭키부동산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인데요. 롯데캐슬앤더샵퍼스트 십이월 이일 칠이 타입 급 전세 나와서 지금 방송 드리는데요. 어, 십이월 이일 날 이제 저 세입자는 나가야 되고 어떻게 이제 계약이 좀 꼬였나 봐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전세 놓으셨는데 거의 뭐 입주 때 그 전세금으로 내놓으셨거든요. 삼억, 칠이 타입이면 삼십 평이잖아요. 삼억에 나왔는데 이제 백구동 일 층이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 롯데캐슬은 칠 호선 타고 와가지고 여기 그 칠 번 출구 나오면은 항상 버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화다방 사거리나 이제 백구동 같은 경우는 좀 뒤니까 그 치안센터에 두 정거장이면 한 삼 분, 사 분 정도 걸려요. 항상 여기 버스가 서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신호 안 걸리면 그냥 바로 한 삼, 사 분이면 가고, 신호 걸려도 오 분 안으로 가서 그냥 바로 건너시면 여기, 여기 롯데캐슬 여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백구동이면 해서 살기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어, 부평 그랑힐스랑 이제 상가 다 입점해서 여기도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 해서 굉장히 좋은데, 이제 사정상 이렇게 급매로 나온 거예요. 그냥 시세는 사억, 사억에도 나오고 사억 오천에도 나온 게 있거든요. 이제 지금 일 년 되다 보니까 사정상 이렇게 이제 집 요새 사시는 분들도 많고 또 뭐 이사 가시는 분들도 있어서 전세가 몇 개 돼요, 월세랑. 그런데 지금 전세 대출이랑 막혀서 그런지 지금 거래가 완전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깨끗하게 들어가시면 이 년 살 수 있으니까 새 아파트 입주하시거나 이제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 괜찮은데, 지금 뭐 이십삼 일이니까 이제 일주일 조금 더 남아서 전세자금 대출 같은 건 안 될 것 같고요. 그냥 현금 갖고 계신 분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삼억인데 가격도 조금 조정해 주시고, 만약에 이제 삼억 전체 금액 안 되면 한 이억 먼저 하고 방법은 찾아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일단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시면 이게 이제 현관 들어가시면 방, 거실, 방, 이제 침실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십오 평하고 똑같은데 조금씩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오십 센티미터씩 크다고 생각해야 되나? 다 조금씩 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방도 넓고 해서 쓰시기는 괜찮으실 거예요. 가격이랑 조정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요럴 때 이게 계약이 되면은 굉장히 좋죠. 어, 저도 유튜브 하는 보람도 있고, 어, 전화 주세요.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